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우리 시장에 영향을 미쳤던 주요 재료들에 대해서 정리해보고 또 시장 돈 흐름에 대해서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먼저 오늘 우리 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쳤던 것은 지겹지만 그래도 미중 무역 협상 관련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중국 정부가 홍콩 시위를 막기 위해서 군대를 투입하겠다 이런 발표를 했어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어, 저 홍콩 시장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약 이 점 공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오늘 홍콩만 하락한 것이 아니라 일본, 중국, 한국 다 하락을 했어요. 어, 트럼프 대통령이 홍콩 인권법에 서명을 하고 난 다음에 중국이 강력 반발을 했는데, 어, 게다가 홍콩 시위 진압을 위해서 군대까지 투입한다. 그러니까 군대를 투입하게 되면 그냥 얌전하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밟아버리는 게 되거든요. 어, 그렇게 되다 보니 지금 미중 무역 협상에도 지금 뭔가 이상 기류가 있는 게 아닌가, 잘 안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의구심들이 투자자들 사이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렇다 보니까 시장 흐름이 좋지 않은데, 어, 투자는 자기 투자 성향이 어떤가에 따라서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이 다른 것 같습니다. 어, 시장을 단기적으로 바라보시는 분들께서는, 어, 현재 같은 경우는 사실 쉬는 것이 좋겠죠. 뭐 좋은 요인들이 별로 없잖아요. 외국인들이 계속 팔고 있고, 우리 한국 주식시장에서는 시장 변동성에 베팅하는 돈들이 조금씩 움직이고 있고, 그 외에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관망하시는 것이 좋고요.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좀 긍정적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제가 뭐 긍정적으로 시장을 바라보는 이유는, 어, 주식시장으로 앞으로 돈이 많이 들어올 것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어, 첫 번째로는 지금 정부에서 위클리 옵션을 만들어 가지고 매주 목요일마다 옵션 만기일이 있습니다. 어, 여튼 그쪽에서 돈이 돌아가다 보면 자꾸 시장은 현물도 덩달아 커질 수밖에 없고요. 또 그리고 정부에서 퇴직연금을 주식시장으로 밀어넣기 위해서 많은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금융권도 어, 퇴직연금이 주식시장으로 들어와서 그거 중간에 운영을 할 수 있는 어떤 권한을 가지게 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홍보를 하고 있겠죠. 여튼 퇴직연금이 앞으로 저는 계속 주식시장으로 들어오고 점점 그 규모도 더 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수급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좋게 보고 있고요. 또 그리고 현재 뭐 기술 관련해서 파이브지 관련해서 계속 발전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앞으로도 계속 발전할 것이라 봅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시장이 발전할 것으로 보는 가운데 이런 지금 심리에 의해서 무너진 거잖아요. 특별한 일이 없었잖아요. 미중 무역 협상이 잘 안 될 것 같다는 심리에 의해서 밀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심리라는 것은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를 수가 있는데 얼마나 고마운 일이에요. 뭐 시장 펀더멘탈이 무너져 가지고 시장이 하락한 게 아니고 투자 심리가 무너져서 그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어, 그러면 단기적으로는 그런 변동성, 사람의 심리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쉬는 거고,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죠. 앞으로 잘 될 건 뻔한데, 어, 계속 매수 관점으로, 어, 접근하는 것이 저는 좋다고 봅니다. 자, 여튼 뭐 그에 관련해서 미중 무역협상 관련해서 재료가 하나 있었고요. 또 하나는 중국에서 지금 우리나라한테 자꾸 손을 내밀고 있어요. 급기야 중국의 왕이 외교부장이 오고 또 진핑 주석까지 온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어, 중국이 그동안 너무 잘난 체를 많이 했죠. 우리 사드 보복으로 소국이 대국한테 달라든다 하면서 깔아뭉개기도 하고 또 한국을 많이 괄시했죠. 근데 미국하고 한판 붙다 보니까 그 과정에 미국이 자꾸 중국을 압박하니까 중국에서 만들어지는 건 관세 매긴다 하니까 어, 중국에 있던 제조업들이 인근 베트남이든가 다른 나라로 빠져나가 버렸어요. 또 지금도 나가고 있고, 또 게다가 중국의 인건비가 자꾸 비싸지다 보니까 그렇지 않아도 또 그와 관련해서 제조업들이 빠져나가고, 중국은 그런 것들 다 빠져나가면 잘 됐다, 내가 다 먹어야지 이래 생각하고 있는가 봐요. 그래서 예전에 그 조건이 그런 거잖아요. 뭐 땅을 오십 년 백 년 쓰게 해줄게. 그 대신 나갈 때 그냥 나가라. 공장 놔두고 나가라. 그러면 그 빈 공장에 저거가 들어와서 그냥 노동자들 그대로 들여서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하신 했는가 봅니다. 어, 처음에는 가짜게 쳐다보다가 자꾸 이제 큰 기업들이 빠져나가다 보니까 아, 중국이 그 심각성을 좀 깨달았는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 한국 기업한테 좋은 조건을 제시하기도 하고 또 우리 한국하고 잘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뭐 자료들을 보니까 뭐 중국에서 한국 쪽으로 관광객을 많이 보내서 뭐 많이 보냈다기보다는 조금 열어줘가지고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 늘었다고 하는데, 여튼 중국이 저렇게 우리 한국하고 좀 잘 지내려고 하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서 수혜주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품 관련주, 면세주, 또 여행주, 카지노주 이런 것들은 어, 지금 어떤 테마적인 성격을 가지고서 움직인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조금 장기적으로 봐도 되겠죠. 테마지만 뭐 급격하게 움직이는 그런 작전주 같은 테마가 아니고 어떤 중국에서 어떤 관계가 개선이 됨에 따라서 어, 돈이 흘러 들어간다 보니까 좀 긍정적으로 어, 봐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재료는 뭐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요. 오늘 돈, 시장 돈 흐름을 살펴보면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약 사천오백억 원, 억 원 정도 팔았습니다. 게다가 오늘은 금융투자하고 저쪽에 연기금 쪽에서 시장 지수 방해도 안 해줬어요. 어, 그렇다 보니까 시장이 막 엉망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뭐 외국인 투자자들도 뭐 충분히 미중 무역 협상 때문에 돈 저렇게 움직인다 이해되죠. 그리고 금융투자나 연기금 이쪽으로도 어, 시장 변동성에 의해서 투자되는 돈이니까 충분히 이해가 돼요. 그러면 일단은 금융투자나 연기금 쪽에서도 어, 다시 돈이 들어올 수가 있겠죠. 근데 제가 주목하고 있는 것은 이것들이 아니고요. 요 친구들입니다. 보험과 투신 요 친구들이에요. 지금 사모펀드는 오늘 뭐 부분적으로 좀 들어왔는데 얘들이 다시 들어오고 있다 이 말이죠. 지금 보험과 투신 같은 경우는 보험 해지하고 펀드 해지해서 사람들이 돈 내달라고 하니까 최근 몇 년 동안 계속 팔았습니다. 돈이 없다 이 말이에요. 걔들이. 음, 돈이 없는데 그나마 있는 돈 가지고 짜내고 짜내서 지금 연말 아닙니까? 연말. 연말이면 그나마 수익률을 좀 제고할 부분도 있을 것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지금 저렇게 매수해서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 어제도 들어왔고요. 오늘도 매수해서 들어왔어요. 그래서 만약에 다음 주도 이렇게 매수해서 들어온다면 저 보험과 투신도 사모펀드도 아마 들어온 부분이 있다면 저 부분들은 좀 단기간에 움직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 부분은 제가 조금 수급을 조금만 더 지켜보다가요. 어, 제가 한번 정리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어, 일단은 오늘은 제가 이 생각을 했습니다. 중국에서 저렇게 한국으로 방문하고 뭐 온다 그러니까 화장품 관련주, 여행 관련주, 뭐 카지노 관련주, 뭐 유통업 관련해서 면세점 관련주 이런 것들을 점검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어, 그거는 따로 한번 모아서 해봐야, 특집을 해봐야 되겠다 싶어서 일단 따로 빼버렸고요. 그냥 오늘 시장에서 돈 세력들이 그나마 어, 공통적으로 사고 있는 종목이 있나 찾아봤더니 있긴 있더라고요. 두 종목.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종목 한번 살펴보려고요. 이게 에이제이 렌터카라는 종목을 세력들이 사고 있었대요. 쭉 보니까 지금 조금 정리 좀 하고 봅시다. 자, 보면은 지금 수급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에이제이 렌터카에서 세력들이 최근 일 분기 동안 약 육십일만 주 정도 샀는데 그 중에서 연기금은 삼, 삼십만 주 정도 샀고요. 연기금은 이 년 연속 지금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외국인들도 어, 지금 금융투자도 보험도 투신도 어, 다 들어와 있어요. 어, 상당히 괜찮죠. 수급이 상당히 괜찮다라고 보이고요. 지금 종목 정보 요약을 보면 음, 상당히 괜찮습니다. 근데 시세 차익 목적의 유통주식 비율이 조금 많긴 하죠. 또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의 비율이 조금 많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의 주가를 조금 들어 올리려고 한다면 이 개인들의 물량을 이렇게 다 받아내야 되거든요. 그 시-, 지금 시중에 시세 차익 목적으로 유통되는 주식의 사십삼 퍼센트를 개인들이 들고 있대요. 그러면 외국인 뭐 하나만 사서 되는 게 아니고 뭐 세력들이 다 사야 이것을 이제 어떻게 커버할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다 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보면은 지금 차트를 봤을 때 일단 위치는 상당히 좋죠. 어, 위치는 상당히 좋은 자리에서 있습니다. 또 그리고 세력들이 이천십팔 년도부터 많이 매수했고 이 중에 상당 부분은 연기금이 들고 있는 거예요. 어, 상당히 괜찮고요. 그런데 단지 주가 움직이는 게 좀 더럽죠. 어, 개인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움직입니다. 아주 급등락을 많이 해서 뭐 이 종목은 큰 돈 들고 들어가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그냥 소액으로 아르바이트 삼아서 어, 들어가도 괜찮지 않을까. 장기적인 관점에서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어, 단기적으로 좀 올라서 들어가기 좀 그렇고 관심 종목으로 등록해 놨다가 정 할 거 없으면 할 거 없으면 이 종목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밀리거나 하는 경우가 많더라 이 말이죠. 올라갔다가 밀리고 올라갔다가 밀리는 적이 많으니까 어, 조금 기다렸다가 만약에 밀려서 지금 올라갔다가 이 밀리고 올라갔다가 밀리고 올라갔다가 밀리면 밀렸을 때, 어, 한번 아르바이트 삼아 접근해 봐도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지금 에스티팜 같은 경우는 아, 그림은 상당히 멋지죠. 어, 그림 상당히 멋진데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 그렇게 어, 좋은 종목이 아닙니다. 주의, 예, 이 종목은 주의해서 매매해야 되는, 그러니까 권장하지 않는 종목이에요. 권장하지 않는 종목인데 지금 보면 이 종목도 개인 투자자들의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현재 시세 차익 목적으로 유통되는 주식의 약 육십육 퍼센트 정도를 개인들이 잡고 있어요. 이거 따돌리려고 하면 세력들이 다 사야 돼요. 세력들이 지금 다 사고 있긴 하죠. 그래서 이 종목은 일단 기본적으로 큰 돈 들어가면 안 돼요. 어, 이런 것들은 소액으로 들어가는데, 어, 또 그리고 지금 당장 들어가기는 힘듭니다. 이렇게 많이 올랐잖아요. 예전에 이 상황에 다 보고 꼭 이 종목 갖고 싶다면 이렇게 좀 기다렸다가 좀 기다렸다가 어느 정도 조정이 되면 소액 아르바이트 삼아 들어가 봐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내일 당장 매수하거나 할 종목은 없어요. 시장 수급이 안 좋다 보니까 일단은 뭐 단기적으로 관심 종목은 없고요. 또 그리고 장기적으로 한번 관심 가져볼 만한 종목이 있긴 한데 그렇게 권하고 싶진 않습니다. 에이지 렌터카는 조금 순발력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급등락을 많이 하니까. 또 에스티팜 같은 경우는 소액으로 어, 접근해 볼 만한데 일단 둘 다 좀 기다려야 된다. 뭐 이 정도만 정리합시다. 그리고 뭐 오늘은 금요일이니까는요. 이 정도로 뭐 마무리하고 뭐 일주일 주간 시황, 주간 마감 시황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정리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